롱스커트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루나샵 여성용 코듀로이 롱스커트는 따뜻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넉넉한 사이즈와 저렴한 가격으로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으며 깔끔한 디자인이 어떤 상의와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겨울철 기모 스타킹과 함께 입으면 더욱 따뜻하고 포근한 착용감이 느껴집니다. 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함께 실제 색상도 화면과 비슷하며 오버핏과 롱한 길이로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한다고 극찬합니다. 검은 보풀가루가 조금 나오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스커트는 일상에서 자주 손이 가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